주로 어떤 거를 권해드리나요?
그죠?
전층을 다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부조정 조시현 원장입니다.
정세훈?
네. 지난번에 써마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부족한 부분을 오늘 2편에서 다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한 1에서 2년 정도를 말씀을 드리는데, 피부가 좀 관리가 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좀 짧게 하는 편이고, 반대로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오래 가는 거죠. 그래서 1에서 2년 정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한 3, 4개월 정도만 지내도 또 하는 것에는 문제는 없습니다.
저도 1년에 한 번씩 시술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보통 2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지만 노화도 같이 진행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 하시면 가장 적합한 시술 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3개월 주기도 좋아요. 열을 가하고 피부 자체가 재생이 되는데 3개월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3개월 이후라면 시술 주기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못 참을 정도의 통증은 아니에요. 프락셀이나 울쎄라 그런 시술보다는 훨씬 덜 아픈 그런 시술이기 때문에 충분히 참을만 하시죠. 그리고 많이들 아파하시는 부위가 턱선 가장 많이 아파하시고 다른 부분은 별로 아파하시는 걸 못 봤습니다.
얇죠. 통증에 대해서는 안 아프진 않지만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참을만 하세요.
어떤 종류의 레이저라도 지나치게 강한 자극을 작은 부위에 많이 줘버리면 짙게 변하게 돼요. 그런데 써마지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 아마도 초창기 모델을 적은 부위에 많이 맞아서 생긴 게 아닐까라고 추측이 됩니다.
써마지 원리가 고주파 열을 이용을 하는 것인데, 고주파 자체가 색소를 짙게 만든다 사실이 아니고요. 고주파에 의한 과도한 열이 피부에 손상을 주고 화상 이후에 색소 침착이 되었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로 어떤 거를 권해드리나요?
울쎄라죠. 사실 써마지가 얼굴을 축소시키고 피부를 다시 붙여서 밀어 올리는 기능은 써마지가 조금 부족한데, 그 부족한 부분을 울쎄라가 메꿔줄 수 있는 거죠.
써마지는 3mm까지 얕은 층의 피부에 작용을 하고, 울쎄라는 4.5mm 깊은 층, 근막층까지 열을 전달을 해서 효과를 보는 시술인데요. 여성분들 긴 부츠를 보면 발목을 조여주는 시술을 저는 울쎄라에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무릎 쪽을 조여주는 시술을 써마지에 비교를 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울쎄라와 써마지를 같이 해주면 전층을 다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이 아이바이 써마지가 팁은 작지만 세월이 흐르다 보면 눈꺼풀이 이렇게 처지는데 다시 위로 올려 붙여서 눈을 좀 또렷하게 만들 수 있고, 눈 아래 잔주름 많고 이러신 어르신들한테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눈꺼풀, 눈 주변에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바디팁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팔이라든지 가슴 부위, 출산 후에 늘어진 부분이라든지 갑자기 살이 쪘다가 빠진 분들 탄력을 주기 위해서 몸에도 많이 하는 그런 바디 써마지도 있습니다. 써마지는 뭐다?
피부 다리미다.
네, 맞습니다. 이번 편에는 써마지에 관해서 모든 정보를 전해드린 것 같고요. 다음 편에 또 다른 주제로 유익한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요, 안녕.